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에이스들입니다.
아, 에이스들로 할걸.
이렇게?
나랑 연준이 형 얘기한 거긴 한데.
그냥 들.
아니지, 에이스지, 에이스. 형은 뭐예요?
여기는 에이스고 넌 그냥 에이스.
<laughs> 에이스.
에이스.
그래도 에이스네 뭐. 어제 이 자켓 비하인드까지 공개됐잖아요. 하나씩 이렇게 봤죠?
근데 우리 휴닝 씨 봤어요? 얘기하는 거니까 모르는 것 같더라고.
아니야.
예, 그저께 나온 거 봤어요?
봤죠?
어제 나왔어, 바보야.
그러니까 어제 저는 그저께를 어제라고 해요.
유도신문.
저는.
아, 사실 엊그저께 나왔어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.
<laughs>
저는 진짜 이번 앨범 진짜 명반이라 생각해요.
잘 만들었어.
저것도 말도 안 된다 생각해요.
좋다고 항상 얘기는 했지만 내가 명반이라고 얘기한 건 처음인 것 같아.
각자 몇 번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명반이지만 또 자기가 최애인 곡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나부터 얘기하면 나 위버스에서 얘기했는데 얼마 전에 3번하고 5번.
하나만 고르자면 딱 마음이 가는. 맞아, 맞아.
좋아하는 거는 5번이야. 애정이 가는 거는 3번인 거야.
그치, 애정이 가는 거는 3번이지. 전 뭐 늘 5번이었으니까.
저는 1번도 좋은데 4번에 듣는 사람 입장에서 그걸 완벽하게 이해하잖아요. 눈물이 날 수밖에 없어.
팬분들께서는 4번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.
맞아, 어려울 거예요. 맞아요. 그래서 너무 걱정이야. 3번, 5번은 확신해. 모두가 좋아할 수 있어.
그 월드 투어 그것도 떴잖아요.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저희는 이미 셀리를 다 받았거든요.
대충 뭐 이제 정보들을 공연장도 대충 어떤 느낌인지 봤는데 모아분들께서 진짜 감히 환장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
네. 저번 거 공연 보고 여운이 한 달 가셨다면은 이번 거 보고 진짜 한 3달은 가겠다 싶었어요. 저희도 마찬가지일 거고.
맞아요. 저희도 사실 너무 기대되는.
좋은데,
와.
와, 커피를 또 갖다 주셨어요, 우리 의전팀께서.
와. 우리 훈민정음 하면서 해볼까? 훈민정음 게임 하면서.
훈민정음?
오케이, 지금부터 시작. 연준이 형, 내 이름이 뭐야?
<laughs>
내 이름 불러줘.
너 이름 불러.
내 이름 불러줘.
너 이 녀석.
<laughs> 우리 귀요미들은 이제 <laughs> 귀요미들은 이제
<laughs>
네.
영어를 섞으면서 질문을 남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지.
최애 컴포가 뭐야? 아!
아, 딴 것만 할까?
<laughs> 귀요미들이 날 죽였어. <laughs>
아, 우리 멤버 이거 나 더 때리거든요.
아! 최애 사진이 뭐야?
나는 날꿈.
난 악몽.
난 안녕.
안녕.
나는 그 사진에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. 음반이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을 가장 잘 표현한 그런 사진이라 생각해. 나는.
나는 악몽이 제일 좋았어.
악몽이 왜 좋았어?
왜?
그런 느낌으로 표현한 건 처음이잖아, 우리 다.
그치.
근데 너무 잘 소화한 것 같고 무엇보다 인형들이 많아가지고 촬영하면서 기분이 좋았어.
뭔가 눈빛에서 다짐?
다짐, 결의.
결의가 보여서 제일 좋았어.
그렇지. 사진들에 있는 그런 뒤라고 하지? 뒤, 이제 그
배경?
오케이, 예.
이해하지.
이해 완료했어.
뒷내용이라고 해야 되나? 뭔지 알지? 여기 있네. 뒷얘기, 그렇지, 뒷얘기. 뭐 그런 거 있을까?
난 바다에서 구멍 봤어.
구멍? 구멍을 팠다고?
야, 이거 읽어주라.
아, 태현이 분홍머리 너무 이쁘다고.
잘한다.
너 잘하지.
잘한다.
휴닝이가 이응키응이라고 했어? 아, 그래.
아니야, 그런 적 없어. 억울해.
신고가 들어왔어.
이렇게 몰아가는 거 있어?
신고.
너무한 거 아니야?
귀요미가 거짓말을 했다는 거야?
규미 거짓말 했다는 거야?
<laughs> 아니, 거짓말할 리가 없지.
그럼 맞아야 돼, 안 맞아야 돼? 오케이, 살살.
언제 했어?
아까 연준이 형이 뒷이야기 얘기할 때 무시. <laughs> 이번 음반 빼고 전에 나왔던 음반들 중에 제일 좋아했던 메인 노래가 뭐야? 아! <laughs> 야, 어려워 너무.
맞다.
<laughs>
이거 부은 거 아니야, 여기?
그럼 살살 좀 때리지. 중심이 되는 노래. 그 음반에.
아, 난 0 곱하기 1은 사랑 노래 그 음반이 제일 좋았어.
나는 뿔.
뿔이 언제
<laughs> 아, 드디어 이 순간을 기다렸어.
와라. 너 이따 주먹.
<laughs>
나는 패자.
패자 좋아.
패자와 사랑.
세계 일주 하는데 기대되는 거.
나는 세계 일주 하면서 중간중간에 또 좋은 다른 뭐 행사나 공연 많이 했으면 좋겠어. 예를 들면 우리 작년 여름에 했던 그
잘 모르겠어. 얘기를 꺼냈으니까 끝을 봐야지. 그치?
<laughs> 야, 이제 그럼 한 명 더 걸리면은 딱 끝내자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끝! 끝! 오케이! 일로 와, 베이비. 일로 와, 어디가, 베이비.
억울해! 이런 거 어딨어?
억울해, 베이비.
No! Help! Help!
심지어 Let's get it!
마지막이니까 제대로 갈게.
아!
아니, 태현이가 진짜 아파.
맛 좀 봐라.
아, 예.
아, 형이 진짜.
얘 급소를 알아.
<laughs> 맞아.
이쪽이 아파.
나도 이거 연습생 때 형들한테 맞아가면서 배운 거야.
맞아. 새해 다짐 있어요? Everybody lose 다짐.
형을 다질 순 없잖아요.
<laughs>
하긴 연습생 때는 나랑 연준이 형이 투톱을 먹긴 했지.
누구 피셜이야?
<laughs> 회사 사람들한테 에이스 2명 이렇게 딱 소리를 많이 들었지.
아, 그랬구나. 나도 에이스야. 너무 에이스.
건강하자.
건강이 짱이지.
건강하게.
200만 장 되면 공약 있냐고.
200만 장.
뭐 공약이라기보다는 하면 너무 감사한 거고, 만약에 혹시나 뭐
너무 감사하죠.
그러면 연준이 형을 냉동실에 집어넣어서
된다면은 뭐 난 한 번 했잖아, 냉장고.
<laughs> 챌린지.
2시간 동안 있다가 이제 문 열겠습니다.
형 얼리고 싶어.
<laughs>
나시만 입고 19층에서 데이드림 촬영하기. <laughs> 재현하기.
<laughs> 재현하기.
범규 형.
범규 또 추위 많이 타니까.
그렇지.
수빈이 형도 추위 많이 타지 않아?
유나 많이 타.
<laughs> 그거 같이 내보내자.
그럼 같이 내보내자.
그러니까 둘이 같이 그러면 유닛으로.
유닛으로. 네. 없을 때 저질러야지.
맞아. 19층에서 나시 입고 틱톡 찍기 뭐 이런 거. 그러니까 뜨거운 사랑에 패딩이 필요가 없는 거지.
그치, 맞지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좋네요. 캡처 타임 가시죠.
캡처타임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까요? 네.
라이브를 끄지 말라는 댓글이 올랐는데 안 끌 수는 있는데 지금 저희 인형이 없을 거예요.
좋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
안녕.
안녕.